생각하라. 생각하라. 부자가 되리라. 부자가 되어서 뭐 하려고? 부자가 되어서, 그래서 생각해라. 부자가 되리라. 그럼 부자가 되면 여러 가지 많은 힘든 일에서 벗어날 것이다. 그런데 아예 그런 생각을 하지 않는다. <clears throat> 물론 나는 지배적인 생각과 열망이 현재의 모습을 형성한다는 사실을 안다. 깊은 열망이 그 열망을 실현할 방법을 찾게 해준다는 사실도 안다. 자유암시는 인격을 형성하는 데 강력한 요소라는 것도 안다. 아니, 이것이 인격을 만드는 유일한 법칙이다. 내게는 정신의 작동 원리에 대한 지식이 있었다. 다시 말해서 인격을 재정립하는 데 필요한 준비가 되어 있었다. 상상 자문회의에서 나는 자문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내가 바라는 지식을 요구했다. 심지어 이렇게 목소리를 높이게 했다. 에머스 씨, 나는 선생의 삶을 특별하게 <clears throat> 만든 그 자연 법칙을 어떻게 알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내 잠재의식의 선생이 이해하고 받아들인 그 자연 법칙. 선생은 자유로운 사고와 용기, 확신을 분명하게 표현하는 능력을 갖고 있죠. 나는 그것을 배우고 싶습니다. 다윈 씨, 선생은 어떤 편견이나 선입견 없이 <clears throat> 자연의 법칙, 인간관계 끈기 있게 탐구했죠. 나는 그 능력을 가지고 싶습니다. 링컨 씨, 나는 당신의 날카로운 정의감, 불굴의 인내심, 유머감과 인간에 대한 이해, 관용을 지닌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카네기 씨, 나는 노력을 <clears throat> 체계적으로 조직하는 원칙을 알고 싶습니다. 선생은 그 원칙을 통해서 무척이나 효율적으로 위대한 사업을 일궈냈지요. 포드 씨, 선생은 인내와 결단력 또 균형 감각, 자신감으로 가난함을 극복하고 노력을 체계적으로 결정하는 데 단순했죠. 에디슨 씨, 이렇게 당신의 그 노력을 내가 배우고 싶습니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배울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 말을 했네요. 자, 이렇게 긍정적으로 자신이 삶에서 무엇을 바라는지 정확히 안다면 이미 그것으로 나아가는 여정을 시작한 것이다. 나아가는 여정을 시작한 것이다. 두려움의 6가지 유령들은 우리 앞길을 가로막는 것들이다. 두려움.
<clears throat> 영감의 원칙에 다가라. 뇌의 세포 구조 어딘가는 흔히 육감이라고 불리는 생각의 주파수를 수신하는 기관이 존재한다. 지금까지 육감이 어디에 존재하는지는 과학적으로 밝혀진 바가 없지만 이런 사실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 인간의 물리적인 감각 외에 원천을 통해서 적절한 정보를 얻어내는 것 역시 사실이기 때문이다. 일반적으로 이런 지식은 정신이 특별한 상황의 영향을 받을 때 얻어진다. 감정이 일어나고 <clears throat> 심장박동이 빨라지는 긴급한 상황에서 육감이 활동하게 된다. 운전하다가 <clears throat> 사고 직전까지 가본 적이 있다면 육감이 초단위로 작용해서 거기서 나를 구출하기도 한다 라는 거죠. 육감. 한 장 한 장 한 장 한 장 해서 한 장을 할애해서 육감을 설명할 이유는 시행착오를 겪지 않고 필요한 것을 얻을 수 있도록 성공 원칙을 알려주고자 이 책을 썼기 때문이다. 무엇을 생각하든 그 성과의 출발점은 열망이다. 육감의 원칙을 받아들이고 완전히 이해에 도달하게 된다. 출발점은 육감의 기적이라. 기적을 통해서 육감, 위대한 인물들을 본보기로 삼아서 인생을 형성해라. 위대한 사람들, 앞에 말했던 카네기라든가 에디슨이라든가 훌륭하게 성공했던 포드라든가 등등의 그 사람들이 열거를 했네요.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 성공을 했을까? 성공한 사람들에 대해서 배우고 연구하고 공부하고 그렇게 해보자 하는 거죠. 자, 원칙. 육감에 관한 거. 육감은 잠재의식의 일부로 흔히 창조적인 상상력이라고 불린다. 한편으로 아이디어나 계획, 어떤 사고를 마음속에 떠올리게 하는 수신기라고도 한다. 이런 번뜩임을 예감, 영감이라고 불리기도 한다. 육감은 정의하기가 무척 어렵다. 나머지 12가지 성공 원칙을 통해서도 육감. 위대한 성과는 커다란 희생 아래 탄생한다. 타성적인 태도로는 위대한 성과를 이룰 수가 없다. 육감이란 것도 그렇고 팀워크로도 정신 능력을 발휘하는 방법은 라인 박사의 정신이 초감각적인 인지 상태에 반응하는 조건에 관한 연구를 고려하여 내가 관찰한 결과들을 덧붙이려고 한다. 나와 동료들은 정신이 자극되는 이성적인 조건 아래서는 육감이 자극받아서 발현될 수 있음을 발견했다. 먼저 나와 두 동료는 긴밀한 협업 관계임을 밝히겠다. 과정은 무척 간단하다. 둥근 회의 테이블에 앉아서 우리가 고려해야 할 문제의 본질을 분명하게 말한 다음 그에 대해서 토의하는 것이다. 신기하게도 이렇게 소통을 통해서. 텔레파시는 뭔가? 한 달 전에 우리는 듀크 대학교 라인 교수의 연구진이 실험으로 텔레파시 투시 능력의 존재를 밝힌 놀라운 연구를 소개했다. 텔레파시, 서로가 통한다는 거죠. 텔레파시를 통해서, 텔레파시는 투시 능력, 이런 것이 존재한다는 건데요. 뇌는 송신기와 수신기의 역할을 동시에 한다. 감정은 우리가 송신하고 수신하는 능력 양쪽에 영향을 미친다. 감정. 생각을 송신할 때 그것을 어디로 보내질까? 자기 암시를 이용해서 잠재의식으로 들어간다. 생각을 수신할 때 그것들은 어디에서 올까? 잠재의식에서. 다른 사람들 두뇌에서 나온 생각은 다음과 같은 상황에 우리에게 전달된다. 감정이 격해져 있을 때는 수신기가 특히 민감하게 작동하는데 이따금 무척이나 강렬하게 당김 상태가 되어 잠재의식이나 다른 사람의 두뇌에서 생각을 끌어당긴다. 이런 현상은 무한지성이 다른 사람의 잠재의식과 우리의 잠재의식을 서로 연결해주기 때문에 발생한다. 다른 사람의 두뇌에서 나온 생각을 가리켜 흔히 직감, 예감, 또 데자뷰, 예지, 이렇게 힐은 보이지 않는 힘의 존재를 <clears throat> 상정하고 설명하고 있다. 보이지 않는 힘에 대해서 가장 위대한 힘은 무형의 힘이다. 우리는 오랫동안 물리적인 감각에 지나치게 의존했다. 따라서 우리의 지식은 보고 듣고 무게를 달고 측정할 수 있는 물리적인 대상에 국한되었다. 지금 그 어느 시대보다도 놀라운 시대에 진입해 있는데 오늘날은 세상에 우리에게 미치는 보이지 않는 힘에 관해서 더욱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시대이다. 많은 사람들이 무형의 힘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는다. 오감으로 인지할 수 없기 때문이다. 하지만 무형의 힘 설명할 수 없다고 업신여기는 것은 우리가 매일같이 보이지 않는 추상적인 힘의 지배를 받는다는 사실을 무시하는 것이다. 힘의 지배를 받는다. 시카고 대학 저드슨 헤릭 박사는 이렇게 말한다.
신경세포는 수억 광년 동안의 헤아려도 파악할 수 없을 정도로 비교 대상이 없을 정도로 많다. 인간의 대뇌피질에는 100에서 140억 개 정도의 신경세포들이 존재하며 이것들이 체계적으로 일정한 패턴으로 배열되어 있다는 것까지 밝혀져 있다. 이렇듯 복잡한 기계와 같은 신경망들이 신체를 성장시키고 유지하는 물리적인 기능만을 위해서 존재한다고 생각하기는 수십억 개의 뇌세포는 서로 소통하고 매개체를 만들고 다른 무형의 힘과 소통하는 수단을 제공하는 시스템이 아닐까? <clears throat> 기도한 대로 일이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다. 기도가 이루어진 적이 있다면 그때 <clears throat> 어떤 마음으로 기도했는지 떠올려보라. 그러면 이 말이 단순한 이론이 아님을 확실히 알게 될 것이다. 무한지성과 소통하는 방법은 라디오 음파를 소리의 진동으로 변환하여 전달하는 방식과 비슷하다. 소리는 높은 주파수로 변환되어야 대기를 통해서 전달된다. 라디오 방송은 인간의 목소리를 수백만 개의 진동으로 증폭시켜서 변환한다. 이런 방식으로 소리가 지는 에너지를 원거리로 전송할 수가 있다. 이런 변환이 이루어지면 에너지는 라디오 신호가 되어서 송출될 수 있다. 라디오는 고주파수의 진동을 수신하고 그 에너지를 원래의 저주파 진동으로 다시 되돌린다. 이렇게 원래의 주파수까지 떨어지면 그것이 발화자의 횡격막에서 나온 진동, 다시 말해서 원래의 음성으로 재생이 된다. 잠재의식은 기도나 열망을 무한지성이 받을 수 있는 말로 바꾸어주는 매개체이다.